분노의 칼. 밤의 어둠이 거리를 덮고 있었다. 찬바람이 불며 길거리를 스쳐 지나갔다. 우진은 손에 칼을 쥔 채로 술에 취해 비틀거리며 아버지의 집 앞에 서 있었다. 시계가 자정이 넘은 시각, 마음속의 분노가 점점 더 커져만 갔다. 왜 또 이렇게 됐어? 우진은 중얼거리며 문을 강하게 두드렸다. 안에서 희미한 불빛이 새어나오고 아버지의 목소리가 불안하게 들렸다. 누구야? 아버지의 목소리가 나지막이 들렸다. 문이 열리자 우진은 칼을 들고 아버지에게 달려들었다. 아버지는 깜짝 놀라며 비명을 질렀지만 우진의 분노는 멈추지 않았다. 칼이 날카롭게 아버지의 가슴을 찔렀고 혈흔이 바닥에 퍼져나갔다. 몇 분 후 집에서 시끄러운 소리가 난다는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이 현장에 도착했다. 경찰들은 우진을 현행범으로 체포하고 아버지는 급히 인근 병원으로 이송되었지만 숨을 거두었다. 경찰 조사에서 우진은 흐느끼며 말했다. 어머니가 맞았다는 이야기를 듣고 화가 나서 그랬어요. 우진의 어머니는 몇 달 전부터 아버지에 대해 가정폭력을 신고해왔고 나흘 전에는 접근 금지 명령도 받은 상태였다. 이제 경찰은 우진을 상대로 자세한 범행 경위를 조사하며 구속영장을 신청할 예정이다. 한밤의 끔찍한 사건이 남긴 상처와 그로 인한 심각한 결과는 지역사회에 큰 충격을 안겼다.